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자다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 음, 뭘 할 거냐면 음, 이거 할 거예요. 근데 사실 손잡이 바꾸는 거는 어렵지 않잖아요. 그쵸? 이거랑 음, 이거밖에 필요 없어요. 이게 이제 기존에 있는 거거든요. 아무튼 이거를 이걸로 바꿔볼 거예요. 어제 이, 이케아 가서 어, 어, 이거 맞다. <laughs>
이건 안 맞다.
어제 이, 이케아 가서 음, 이거 사왔어요. 이렇게 하나에, 하나 해서, 하나에서 십이 불? 십이 불 정도 한 것 같고, 제일 깔끔하고 예쁠 것 같아서 이것이 얼마냐면 십이 불 맞네요. 이렇게 사보았습니다.
뭐 가는 거는 별거 없죠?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이게 아마도 <clears throat> 이거 십자 드라이버거든요? 근데 이건 자꾸 헛돌아요. 이거 너무 좁아서 그런가 이거 헛도는데 차라리 이렇게 일자 드라이버가 더 나사가 잘 풀리는 것 같아요.
자, 요렇게 해서 끝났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네네. 손잡이를 바꿨습니다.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새 거니까, 새 거니까 덜 더럽잖아요. <laughs> 그게 제일, 그게, 그게 제일 장점인 것 같네요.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작업이 끝났습니다. 음, 매우 소소한 작업이었지만 저는 만족도가 높고요. 이거 영상 해서 올려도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찍어봤어요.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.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